요즘 진짜 미국 서점 다 냄새나. M창. 따볼게, 스나. 어, 에바야! 저 새끼 진짜!
미션 실패.
그 스나가 지금 저게 저렇게 될 수가 없어,
블루팀 승리.
여보세요?
진짜.
저 집이에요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집이에요.
아, 스나 어떻게 저렇게 쏘지?
어디로요?
저기서 컨디에서 나한테 패줌을 가지고.
어디로요?
응? 음,
네.
음.
어디로요? 왜요, 왜요? 네, 네. 한 십 분, 이십 분 있다까지 도착할게요. 음, 열 시 십 분이요.
더러운 새끼, 씨발.
네.
스나 싸움을 못하겠어. 저 새끼 빠질 때 잡아야지.
한 시간. 아, 수고하세요.
아이고, 뭐 이렇게 안 올라가죠?
네. 네. 알겠어요.
반개 먹어주세요. 먹지 말자, 먹지 말자. 예전데.
마지막 와리.
라스트 와리라 하지래?
나 정현이가 불러.
아이고, 아, 나, 뒷거였어, 씨발.
아, 나이스 포. 응. 뭐, 쇼딘, 쇼딘. 아! 잘 박힌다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들어갔어요. 세 개짜리 조심.
아, 쓰리다.
이 새끼 다 찔렀나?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나 이번 판 올킬이네, 그러고 보니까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에, 스나가 쩐다, 이거, 스나가? 패준 갈려, 저 새끼. 저 정도. 그리고 자신감이 쩔어, 저 스나가. 저렇게. 나는 이번 패준 맞춘다, 이러고 나오는 것 같아, 그냥.
쇼트.
와리 하나.
아, 저, 저기서 저런 타이밍에 나오냐. 진짜 존나 웃긴다. 한곳 밀어라. 에이, 홀, 홀. 하나 더 나온다. 존나 잘 박는다, 쟤 진짜.
오.
나이스. 예샷 맞았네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에, 아니, 막을 수 있어, 막을 수 있어. 에,
나 쇼.
배들 가지 말고 들이대지 마, 수만아.
알겠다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나, 나 컨디스나 갈게요. 나 전진스나 왔는데 아무도 안 뜀. 홀고, 이거 홀고나 B나 둘 중 하나다. B 조심하고 있어.
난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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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간.
난간, 난간이래, 난간이래. B, 수만아, B가, 수만아, B가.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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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
수만, 너 B가, B가.
알겠다.
아, 저 새끼 에임바시야, 저 새끼 저거.
B, B,
오립스나였어요? B 하나.
아, B.
쇼딘 둘, 아니다. 쇼딘 하나. 패스 둘, 패스 둘. 폭. 그치. 센스로 이겨야지, 뭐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없어. 둘 다, 둘 다 패스했어. 머리 낚시 하나나 컨디 하나 있을 거야. 일 밀리미터는 무조건이고. 오케이, 나, 라스트 일 밀리미터다, 그러면. 컨디 하나, 일 밀리미터 하나. 더 주면 힘들다. 빨리 따야 된다, 우리 이제. 반개스나. 반개스나, 반개스나.
대각 하나. 어, 대각 하나. 쇼딘 하나. 컷.
나이스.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야, 어디 폭 던졌어? 응.
수만아, 나 쇼, 쇼스나 한번 하고 갈게. 너 여기 있어?
근데 왜 나 죽었지? 알았어. 와.
에바!
수류탄 투척!
초탄에도 맞춰.
홀셋, 홀셋.
아, 진짜 미국 사람 더러워서 못 먹겠다.
수류탄 투척!
나이스.
자,
어.
어.
야, 와리 하나? 앵, 앵락 하나, 앵락 하나.
그지.
설한다. 야, 고마, 너, 에스엠 너 크게 돌아야지, 마. 이제. 짤이야? 왜 라프리 설을 안 하고 스나가 설을 하지? 미친놈들. 어어어, 중통, 중통. 맞다, 일문 가봐. 일문 있을 거야, 스마나.
블루팀 승리.
다 막자, 다 막자, 다 막고 이기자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나, 나갈 때 금방 빨리 끝내자. 그래.
알겠다. 나이스 샷.
기억자 뛰는 거 하나 컷.
자,
나이스 샷. 수류탄 투척.
기억하나.
나 오늘 왜 이렇게 폭이 자꾸 삥나지? 아, 해상도가 안 맞았어, 해상도가. 어, 나이스 에스엠.
수류탄 투척. 알겠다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빨리 끝낼까? 그냥?
아, 노노노노노노.
아니, 그니까, 안 달리고.
안 달리고, 어, 빨리 끝내자.
그래. 대각 하나.
레드팀 승리.
아, 예뻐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씨발, 저 새끼들 채팅 러쉬에다가 콜도 존나 늦게 하네.
수류탄 투척.
또 저 새끼 나 바로 째고 나온 거 아니야? 존나 웃기지?
헐.
어.
와. 저, 걔,
바람사슬.
야, 나 나간다. 전화 왔어. 나 나갑니다.
아.
어, 쏘리.
수류탄 투척.
다 박히는 거 봤어?
여보세요? 네, 형, 지금 옷 갈아입고 나가고 있어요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이거 사. 또 가셨어요?
아, 에반데 저거.
수류탄 투척!
에바. 아, 이 새끼도 핵 맞아. 핵 맞아. 나, 음, 이 새끼도 핵 맞아. 나이스. 어, 둘이네? 나이스. 나 빨핑, 씨발. 음. 채팅 러쉬에다 콜 늦게 하고, 아, 이 새끼 방, 그때 바로, 그니까 콜하자마자 스나를 땄어. 존나 웃겨.
미션 성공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 수류탄 투척!
아.